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 강독 20장 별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도는 페이지 301쪽에 위에서 두 번째 문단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woman. 자, 이 여성이 누구예요? 그 우리 별 카드에 나와 있는 별의 여인인 거죠. 예, 이 여인은 is an archetypal creature. 예, 원형적인 존재예요. Of the deeps. 그것도 우리 심층, 예, 심연에 있는 그 원형적 존재이다. She lives and moves. 그녀는 살고 있고 그리고 움직인다. In the timeless world of the planet. 예, 어떤 이 별들의 planet, 예, 별들 혹은 뭐 행성들, 예, 이 행성들의 timeless world 하면은 시간을 초월한 어떤 거죠. 예, 시간을 초월한 세상에 살고 움직이고 있다. 근데 이 세계가 어떤 세계냐면은 a world that existed millenniums ago. 예, 수백 년, 수백만 년, 수천 년 전부터 존재했던 그런 세상인 거죠. 예. Long before the advent of man and his clocks. 예, 인간이 도래하기 전에, 그리고 인간과 그의 시계, 즉 시간인 거죠. 인간이 만들어 놓은 시간인 거죠. 예, 뭐 하루는 24시간이고 뭐 1년 365일이고 이런 식의, 예, 그런 인간의 시간이 예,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있었던 그 별들의 시간을 초월한 그런 세계에서 살고 있는 바로 그 원형적 존재이다. Our ego concept of time. 시간에 대한 우리의, 그러니까 ego concept은 그러니까는 뭐라고 나올까요? 우리는 인간들은 시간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죠. 시계가 있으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굉장히 자의적인 시간이잖아요. 이게 진짜 우주의 정말 시간하고는 조금씩 차이가 나죠. 예. 예, 어쨌든 인간이 어떤 이런 현대생활, 산업생활을 하기에 알맞게 지금 만들어 놓은 인위적인 시간인 거잖아요. 예, 그래서 ego concept of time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is so geared to our man-made devices. 인간이 만든 장치에, 그러니까 이게 시계인 거죠. 예, 여기에 so geared, 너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that it is difficult, 뭐뭐 하는 게 어렵다. 뭐가 어렵냐면은 to remember that timepieces are a comparatively recent invention. 예, 시계가 비교적 최근의 발명품이라는 거를 우리가 기억하는 걸 그러니까 어려워요. 예, 되게 옛날부터 시간을 이렇게 쟀다고 생각을 하죠. 굉장히 최근의 발명품인데 이거는. 예. For centuries, 아주 오랜 세월 동안 man along with all other creatures, 인간은 다른 피조물들과 같이 lived and moved solely by sidereal time. 예. Sidereal time 하면 항성시죠. 항성시. 예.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1일을, 그러니까 항성일, 그러니까 1일 있잖아요. 태양일이라고 하죠. 이 1일을 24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항성시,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지구의 어떤 기준점, 예를 들면 뭐 춘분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구가 관찰할 때 춘분점. 거기에 지구가 똑같이 한 바퀴를 딱 돌아갖고 다시 거기에 땡 하고 도착했던 그게 실질적으로 지구가 한 바퀴 도는 그 자전 시간일 거 아니에요. 그게 실제로는 24시간이 아니라 뭐 한 몇 분? 4분? 4분 정도, 4분 정도, 그러니까 23시간 뭐 50 몇 분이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의 차이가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큰 거잖아요. 예. 계속 계속 쌓이면은. 그러니까 아무튼 인간은 바로 그런 정확한, 그러니까 여기서 sidereal time 하면은 그냥 항성시이지만 정확한 시간인 거죠. 우주의 시간. 예. 그 다른 동물들이나 짐승들처럼 그 우주의 시간으로만 아주 오랫동안 인간도 살아왔죠. 그런데 어느 날 인간은 자기 혼자 자기네들이 만든 시간을 이제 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Within each of us, 우리 각각의 내면에 buried deep in the unconscious, 그러니까 무의식의 아주 깊은 곳에 그게 묻혀져 있겠죠. 예, 거기에 there still lives a primitive star woman. 예, 거기 여전히 그 primitive, 여기서 이건 원시적인 것일 수도 있고 근원적인 것일 수도 있겠죠. 예, 그런 star woman, 이 별의 여인이 여전히 살고 있고, 예, 이걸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바로 anima인 거죠. 예, 살고 있고, whose counterpart is pictured here. 그 우리 내면에 살고 있는 그 여인의 대응물이 바로 이 타로 카드, 별 카드에 그려져 있는 바로 그 여인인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타로 카드, 별 카드를 꺼냈을 때 별 카드를 볼 때마다, 이 여인을 볼 때마다 이 우리 내면의 심연 있잖아요. 그 심연에 있는 아주 근원적이고 원시적인 여성성, 예, 그 어떤 아니마, 예, 혹은 영혼, 그것의 존재감을 좀 한번 이렇게 느껴볼 수가 있겠죠. 예, 굉장히 정말 별 같은 시간이 되겠죠. 예. She moves beyond time. 그녀는 beyond time이니까 시간을 초월해서 moves, 움직이고, 그러니까는 우리처럼 이렇게 시계 보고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subject only to nature's rhythm. 예, 오직 자연의 리듬에 따라서만 산다 이런 거죠. 예. Like the woman in this picture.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여성처럼 our inner woman, 우리 내면에 있는 이 여성은 matches her rhythm. 자신의 리듬을 어디에 맞추냐 하면은 to the motions of the stars. 예, 별의 움직임에 맞춘다. 즉 이 대자연의 리듬에 맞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찌 생각하면은 사실 여러분, 이제 7시에 알람이 딱 울렸을 때 일어나는 게 그게 대자연의 리듬이겠습니까? 아니죠. 이 산업화된 사회, 인간의 굉장히 인공적인 어떤 리듬이겠죠. 7시에 일어나고 어쩌고. 그렇게 막 어떤 부속물, 부속품처럼 이렇게 살아가다가 가끔 이렇게 막 아프잖아요. 아파서 앓아 눕고 그렇잖아요. 어쩌면은 그 앓아 눕는 게 대자연의 리듬일 수도 있겠죠. 좀 쉬어라 라는, 그런 리듬을 좀 잘 알아채는 그런 삶을 한번 좀 살 수도 있고, 또 별카드가 나왔을 때 그런 메시지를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This archetypal figure, 이 원형적인 인물은 is an important part of the psyche, 정신의 중요한 일부이고, but 그러나 when the ego is overactive, 우리의 에고가 너무 과하게 활성화가 되면은 we sometimes lose contact with her. 우리는 그녀와의 접촉을 종종 잃어버리게 된다. When the ego is depotentiated, potentiated가 어떤 강력하게 되는 건데 그 앞에 de라는 접두어가 붙었죠. 그러면 이 강력한 게 뭐가요? 무력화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에고가, 아까 그 강력해졌던 에고가 조금이 아니라 이제 무력화되면은 에고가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as happens in the star, 바로 이 타로 카드 17번 별 카드에서 일어나듯이 we can find her again. 우리는 그녀를 다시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결국 이 말은 뭐예요? 에고를 놓아야 된다. 근데 이 에고를 언제 놓았어요? 바로 앞에 카드 16번 타워에서 놓은 거죠. In the psychology of a man. 자, 남성의 심리에서는 such a female figure, 이러한 여성적인 인물은, 즉 별카드에 나온 것 같은 여성적 인물은 represents his anima, 그의 아니마를 상징을 한다. Or 아니면은 unconscious feminine side, 무의식 차원에 있는 어떤 여성적인 측면을 상징을 한다. 그런데 in a woman's journey, 여성의 여정에서는, 그러니까 여성의 심리에서는 이겠죠. 여성의 심리에서는 this figure, 이 인물은 being of the same sex, 같은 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would symbolize a shadow aspect of the personality. Personality, 인성자 혹은 뭐 성격 혹은 인성이겠죠. 그런 인성의 어떤 shadow 측면을 상징할 수도 있다. Since the star woman is drawn on the grand scale. 그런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스타카드에 나와 있는 여인은 grand scale, 굉장히 좀 거대한 인물로 그려졌다라는 거죠. Larger than life. Life 하면은 어떤 생명인 건데, 그러니까는 실제 우리 인간의 크기보다 더 큰 크기로 지금 그려져 있다.
비교 대상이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전면에 부상되어 있어서 좀 커 보일 수도 있죠. 예, 아무튼 간에 훨씬 실제 사람보다는 더 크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she could personify a quality far beyond the personal shadow. 그래서 그녀는 이 personal shadow, 개인적인 그런 shadow 측면을 초월해서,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설명한 이런 여성이 남성에게는 아니마 여성에게는 셀프, 아, 그러니까는 personality의 shadow로 보일 수도 있다라고 했지만 그거보다는 좀 더 나아간 거다라는 그 얘기인 거죠. 예. 그래서 personal shadow 측면보다는 훨씬 더 그걸 초월한 어떤 거고 and more akin to the self, 오히려 셀프에 더 가깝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훨씬 에고가 확장된 측면인 거죠. 예, 그 셀프에 더 가깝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여러분, 보통 이 셀프는 물론 남성적, 여성적인 어떤 그런 거를 통합한 어떤 거긴 하지만은 그 셀프로 가는 길목에서 우리 어쨌든 반드시 되찾아야 되는 게 바로 이 남성이고 여성이고 좀 여성적 측면인 거죠. 예, 이 아니마를 온전하게 세워야지 어쨌든 간에 그 남성과 여성의 대극이 만나게 되죠. 예, 특히 현대사회에 있어서는 여성들도 자신의 아니마 측면을 그렇게 잘 사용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썩 들지 않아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That 그래 그렇게 all encompassing archetype which is the central star of our psychic constellation. 그렇게 예, 우리의 어떤 psychic constellation 하면은 이제 이 정신적인 성좌, 정신적인 어떤 별자리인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 정신 차원에 있는 어떤 그 거대한 거대한 그런 constellation의 central star니까는 중심별인 거죠. 예, 그 중심별인 예, 그리고 all encompassing이니까 모든 것을 이렇게 포괄하고 있는 그런 셀프를 상징하고 있는 것으로 이 star woman을 봐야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 psychic constellation이 지금 좀 이제 저랑 이제 중급 그룹 reading 하고 계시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약간 좀 의미를 아실 거예요. 인간의 정신이, 그러니까 나의 정신적 측면이 요즘 뭐 MBTI가 되게 유행하고 있지만은 어느 한 가지 측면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 어떤 특성들이 이렇게 배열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돌고 돌면서 어떤 나라는 인간을 하고 있죠. 나는 내향적인 것 같으면서도 외향적이고, 뭐, 예, 감정적인 것 같으면서도 이성을 쓰고, 이런 어떤 것들이 그러니까는 마치 별자리처럼 이렇게 배열이 돼서 하나의 독특한 나라는 사람을 만들거든요. 그걸 갖다가 저렇게, 여러 가지 별들이 모여서 하나의 어떤 그 별자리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 인간 정신의 내면에도 저러한 어떤 constellation이 있다라는 식으로 좀 표현을 한 거죠. 예.
In either case, 어떤 경우든 간에, 즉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남성한테는 anima고 뭐 여성한테는 shadow 측면이든 아니면은 이 모든 걸 넘어서는 어떤 셀프를 상징하는 것이든 간에 The kneeling figure, 저 무릎 꿇고 있는 인물은, 즉 별카드에 나와 있는 저 여인은 represent, 상징한다. 뭘 상징하냐? A hitherto inaccessible aspect of the psyche. 지금까지는 접근할 수가 없었던 aspect of the psyche니까 정신의 한 측면을 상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남자건 여자건 간에 아직 그 깊이까지 내려가지 못했던 바로 그 정신의 심층에 있는 어떤 무언가입니다. 예. Which, 근데 그걸 또 한번 설명을 해요. Like a fairy tale princess. 전설 속에 나오는 공주님 같은 <laughs> 그런 사람이래요. 예, 근데 was formerly imprisoned. 옛날에 사로잡혀 갇혀 있었어요. In a tower. 예. 탑 속에 갇혀 있었던 공주님인 거예요. 누구한테 그렇게 잡혀 있었냐? Held captive there by cruel King Logos. 예. 이 로고스라는 아주 굉장히 난폭한, 잔인한 왕의 포로로 잡혀 있었던 공주님이었던 거죠. 예. 근데 이 King 로고스는 누구냐? Ruler of our masculine oriented society. 예, 우리의 이 남성 중심적인 사회의 지배자인 거죠. 예, King 로고스가. 예. 아무튼 그 King 로고스와 이 탑에 갇혀 있었던 fairy tale princess 공주가 합의를 해야 되는 게 우리의 individuation이겠죠. 예. In the Tarot Strength. 자, 우리 8번 Strength 카드에서 여기 마르세유 deck으로는 11번인 거죠. 예, Strength 카드에서 We encountered a similar female figure. 우리는 요 비슷한 여성적인 인물을 만났다. 근데 그 인물은 어떠했냐 하면은 who dominated the canvas. Canvas. 예, 그렇죠. 역시 이 화면을 가득 채웠던 그런 인물이었죠. 예, 이 여성적 인물이 화면을 유일하게 주인공으로서 가득 채웠던. There, 거기에서 dressed in the fashion of the period. 어떤 유행에 맞는 옷 혹은 시대에 맞는 옷을 입은 한 여인이, 예, 신화적인 옷을 입은 게 아니라 치렁치렁한 드레스를 입은 게 아니라 굉장히 그 시대의 어떤 그냥 보통 길거리에 가는 여성이 입은 그런 옷을 입었죠. 예, 그 여성이 she represented a more personal aspect of the archetype, a humanizing influence. 그녀는 좀 더 personal 하면은 개인적인, 인간적인인 거죠. 예, 그런 측면. 근데 of the archetype이니까 원형의 인간적인 측면 혹은 humanizing influence니까 인간화된 어떤 영향력을 거기에서 선보였죠. 바로 이 인물이.
By confronting the lion, 자, 사자를 마주하면서 she helped the lonely voyager to recognize and tame the emotions. 그녀는 lonely voyager 하면은 외로운 여행자가 영웅인 거죠. 예, 영웅이 to recognize, 인식하고 and tame, 길들이도록 뭐를 the emotions죠. 감정인 거죠. 예, 그 감정을 인식하고 길들이도록 도와줬어요. So that 그래서 they did not run rampant in a destructive way. 그 감정이 in a destructive way 하면은 파괴적인 방식으로 run rampant 하면은 폭주하는 거죠. 예, 폭주하지 않도록 그녀가 도와줬죠. 예. Here as Star Woman. 예, 여기 이제 17번 카드에서 이 별의 여성으로 이제 다시 그 여성적인 어떤 원형이 나왔어요. 예, 그 여성적 이 여성이 she demonstrates, 이제 보여줘요. 뭘 보여주냐면은 how to put these reclaimed energies. 이렇게 다시 우리가 되찾은 에너지인 거잖아요. 예, 그 에너지를 to more creative use, 더 창조적인, 창의적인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 그 방법을 어떻게 해야 그렇게 할 것인가. 사자랑 씨름하면서 보내는 에너지를 쓰는 건 얼마나 좀 낭비잖아요. 예, 그러니까 필요 없는 감정들하고 씨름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거 이제 그만두고 그 에너지를 창조적인 방식으로 한번 사용해봐라. 예. Emotions which formerly might have erupted, jagged as lightning. 자, emotions, 감정 있잖아요. 이 감정이 옛날에는 erupted, 어떻게 분출이 됐냐 하면은 jagged as lightning, 예, 번개처럼 들쭉날쭉하게 뾰족뾰족하게 그렇게 그냥 나도 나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언제 막 무슨 감정이 불쭉불쭉 나올지 모르겠으니까. 예, 그렇게 했던 감정이 근데 in rages against fate. 예, 어떤 감정이었냐면은 이 운명에 대한 분노였던 거죠. 예, 그 분노로 그렇게 들쭉날쭉하게 분출이 되던 그 감정이 can now be poured forth as nourishing and healing balm. 예, 이제는 어떻게 쏟아질 수 있냐 하면은, 그러니까 poured니까는 그 우리 별의 여인이 그 항아리에서 물을 쏟듯이 그렇게 차분하게 쏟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As nourishing, 영양을 공급하고 and healing balm. 예, 힐링하면 치유하는 balm이 뭐예요? 어떤 연고잖아요. 립밤 같은. 예, 그런 걸로 이제는 우리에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One portion of this transmuted energy. 자, 이렇게 변형된 에너지의 one portion, 하나의 포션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 별카드의 여인이 두 개 항아리의 물을 이렇게 붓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 항아리의 물은 flows back into the stream. 그 개울로 다시 흘러 들어가죠. It belongs to the unconscious depths. 그것은 무의식적인 어떤 심층에 속해 있는 거예요. Which can never be wholly understood or assimilated. 이 무의식에 소속돼 있는 거는 결코 완전하게 이해될 수도 없고 그리고 assimilated, 동화될 수도 없어요. 예. 그 무의식은 영원히 어떤 일부는 늘 무의식인 채로 남아 있겠죠. 그걸 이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의식화해서 쓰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다시 흘려보내고 the other portion, 그리고 다른 한 줄기의 물은 waters the fertile ground of everyday reality. 예. 어떤 그 현실이라는, 예, everyday reality, 예, 현실이라는, 매일의 현실이라는 그 fertile ground, 비옥한 땅을 waters, 적신다. She works with these opposites simultaneously. 그녀는 이 대극의 행위를, 예, 두 가지 일인데 되게 반대의 일인 거죠. 예, 그것을 simultaneously, 동시에 해요. 근데 예, 너무 자연스럽게 동시에 하죠. Connecting their two worlds. 그리고 이 두 세계를 또 연결을 하는 거죠. 그렇게 through the activity of her body. 예, 자신의 몸으로서 행위를 하고 and the devotion of her spirit. 자기의 영으로서는 헌신을 하면서. 아, 지금 이 문장은 요 through the activity of her body and the devotion of her spirit. 요 말은 진짜 카톡 프사로 쓰고 싶네요. <laughs> 너무 아름답죠. 예. 몸은 행위를 하고 영은 헌신을 한다. 예. 이 모든 게 이제 드디어 이 우리 이거를 알려주는 원형이 나온 겁니다. 바로 별카드의 여인인 거죠. 예. 아, 오늘의 주제는 이거네요. Activity of her body and the devotion of her spirit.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